네, 안녕하세요. 자, 9시가 다 돼가네요. 자, 이 시간에 HLB제약과 넥스트사이언스 보기 전에 현대차에 대한 질문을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말씀 주셨는데 지금 제가 따로 말씀드릴 내용이 사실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이게 밀릴 거다라는 게 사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물론 지금 하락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뭐 이런 자리에서 뭐 말씀을 드린다든지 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하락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 뭐 어차피 대응이 안 되실 것이고, 뭐 괜히 또 이제 저만 제가 이렇게 이런 말씀 드리면 아, 또 부정적으로 본다, 뭐 여러 가지들 생각만 하시기 때문에 그냥 딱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오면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말씀 드린 게 뭐냐면 지지 반등하면서 모습이 여기 지지와 반등하는 이 모양이, 자, 저항이 많은 모양이에요. 이렇게. 자, 이 모양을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 흐름이 여기를 강하게 확 뚫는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 뚫고 올라간다. 뭐 이렇게. 정말 확실하게 뚫고 올라가는 모양이 나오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자리예요, 여기가. 그리고 단순히 차트만 갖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대한 것도 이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저항이 생기고 이렇게 좀 빠지는 과정, 이 빠지는 과정에서 또 여기 장기평선을 뚫고 내려오는 여기서부터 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자, 길게 말씀드릴 게 없고, 자, 제가 여기 차트상에 보면 여기거든요. 대략적인 한 18만 원대, 여기 근처예요. 그러니까 현재 위치서부터인데 이 위치를 확실하게 들어 올리지 못하면 이거는 계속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여기에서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계속 빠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기분이 좀 안 좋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를 지키지 못하고, 자, 여기 지키지 못하고 반등 못하면 이렇게 빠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은, 여기에서 드리죠. 그런 말씀을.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17만원, 18만원 안으로 이렇게 돌려주지 못하면 이건 계속 빠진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를 바로 들어 올려주면서 끌어올려줘야 돼요. 강하게. 근데 지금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기 평균치로 따지면 18만원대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아주 중요한 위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15만원 계속 빠질 수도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약 보겠습니다. HLB 제약. 자, 이제 어제도 말씀을 드린 내용이죠. 자, 표시를 안 했지만 분명히 말씀드린 게 뭐였죠? 꼬리. 자, 꼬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은 이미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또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은 60선 이탈을 했지만 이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돼요. 그런데 지금 오늘 윗꼬리 생겼죠. 윗꼬리 생긴 거는 뭐다? 네, 여기에 대한 내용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이 위치를 들어 올려주면 강한 지지라인이 되고 이 위치에 밑에 있을 때는 강한 저항이 된다. 분명히 어제 말씀을 다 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왜 저항이 생기는지는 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외인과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 이 위치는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위치가 맞아요. 여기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탈이 되고 나서도 과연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올 수 있겠느냐. 제가 기준을 잡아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 밑에까지는 프로그램이 들어올 수 있지만 추가락이 나왔을 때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승이 못 나온다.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것이 쉽지 않다가 아니라 프로그램 쪽 매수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자리를 좀 지켜주는 게 좋고, 이탈했을 때 한번 같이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프로그램 쪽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문제가 되진 않지만, 자, 돌파를 못하면 문제가 되죠. 이거는 이제 강한 이제 저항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저항을 뚫어주면 상당히 좋죠. 네, 그래서 제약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넥스트사이언스 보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도 보시면 그대로죠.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갭하락이죠. 지금 종가상에서 밑으로 빠진 상황, 갭하락이 되고 저항이 생기고, 만약에 여기를 갭하락 이후에 돌파를 해야 돼요. 갭하락 이후에 돌파를 해야지만이 좋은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보면 이 위치가 저항이 생긴다. 자, 최고점이 얼마였죠? 네, 최고점이 31,000원. 저는 뭐 30,900원 이렇게 표시했는데, 자, 이 여기 저항이 생긴 걸 확인됐고요. 이건 위치상에 대한 확인이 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캔들 분석으로 봤을 때 이게 저항이에요. 왜 그러냐면 하락에 대한 것과 갭하락 때문에 그래요. 이 원리를 봤을 때 이 양봉은 강한 저항이 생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 캔들이 저항이다라고 말씀드리면 또 이것도 의미가 없는 내용이 돼요. 사실 이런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저항이다 이렇게 그냥 얘기하면은 사실 좀 의미는 없는데, 이미 말씀드린 이 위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조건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분명히 저항이 맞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위치에서는 이 공간 빠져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이제 빠지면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근데 빠져도 문제되는 자리는 아니고요. 흐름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의 이제 상승 그리고 눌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문제되지 않지만 여기에서 이제 돌려주는 이런, 그러니까 저는 이 흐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흐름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장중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그냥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 그냥 오늘 저항이구나, 이게 끝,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조금 대응에 대한 생각과 이제 그러한 기술적인 뭐 단기적인 흐름을 좀 읽어내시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실 거예요. 아, 저항이 생기나? 뭐 지지를 하나? 이런 걸 보고 매수 매도, 그리고 중장기로 봤을 때 넥스트는 10만원 간다라고 하셔도 익절 뭐 빠지는 거 보고 기준 흐름 보고 밑에서 다시 잡는 이런 전략을 세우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한 기준을 잡아드리고 확인을 시켜드리는데, 그냥 단순히 여기가 그렇다? 아, 그냥 이렇게만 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조금 소액이라도 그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